앨범을 이걸 까고, 이건 지금 폴라 폴라입니다. 폴라 알라딘 폴라 푸, 뭐지? 나중에 발송하는 거라가지고 늦게 온. 아, 근데 어떻게 뜯어야지? 아직도 주소가 있어가지고 이거 떼야겠네. 힘드네. 이거 깔려니까 안 뜯겨. 종이 테이프로 잡히는데. 오, 아주 뽁뽁이를 빵빵하게 넣어줬네. 폴라를 볼까요? 도영이, 도영이, 해찬이 진짜 예쁘다. 해찬이, 해찬이. 그다음에 태일이, 오, 잘생겼는데. 그다음에 재현이. 아, 뭐야, 태일이 거 조명이 왜 이래? 아, 조명이 조금 아쉽다. 이건 조명이 조금 아쉽네. 찬이. 그다음에 고글마크. 그다음에 유타. 그다음에 정우. 그래서 아홉 장. 아홉 장이고. 아, 해찬이 진짜 이제 예사 앨범을. 아, 이건 너무 귀찮은데 정말. 아, 포스터까지 써가지고 박스 왜 이렇게 큰 거야? 이렇게 돼 있지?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딸랑딸랑 들어가 있나? 이거 뭐야, 폴라만 딸랑 들어가 있어. 아이고, 아이씨, 안 뜯겨. 또 이렇게 뜯게 만드네. 잠깐만. 귀여워. 하트 도배 안 돼. 일단은 또 폴라. 아니 근데 예사는 왜 폴라를 아무 비닐에도 안 넣고 이렇게 덜렁 보내? 뭐야, 스크래치 왜 이렇게 심해? 나 칼로 끄은 거 했더니, 와, 원래 스크래치 이렇게 심한가? 원래 이렇게 심한가? 스크래치? 너무 심한데? 어, 이건 좀 많이 심한데? 뭐야, 스크래치 왜 이렇게 심해? 다른 애도 그래? 아닌데? 해찬이 거만 이러는데? 해찬이 거만 스크래치가 심한데 이거 마음이 아프네. 굉장히. 이런. 아니 근데 원래 이렇게 심하나? 나만 그런가? 아니 나만 이런가 진짜? 뭐야, 왜 이렇게 스크래치 심해? 좀 많이 심한 것 같은데 이건.
네, 해찬이, 태일이. 봐, 태일이 없잖아 스크래치. 해찬이가 심한 것 같은데 지금. 그다음에 정우. 아, 그니까 맨 위에 있어서 그런가 봐. 유타. 아, 근데 여기는 맨 위가 아니었는데 얘는 맨 위에 있어서 그런가? 모르겠다. 짜증나네. 재현이, 찬이, 고글마크. 아, 근데 이게 대박인 것 같아, 고글마크. 그다음에 도영이, 그다음에 태용이. 아, 근데 태용이 거 왜 이렇게 조명을 뺐지? 이게 조금 아쉽네 많이.
그래서 일단 폴라는 두 세트. 두 세트 빼두고 이제 앨범을 까볼까나.
이게 진짜 찐 마지막인데 이제 앨범은 이제 고, 그것만 오면 되는데 그 뭐냐 그 주얼. 어? 이거 해찬이 있는 거다. 해찬이 해찬이 있는 거 해찬이 이제 뜯어봅시다. 스티커 먼저. 스티커 먼저. 누구 나올까요? 스티커 어딨지? 어, 여기 있다. 누구지? 어, 유타. 어, 유타 세트. 헐, 유타 세트 나왔다. 대박. 또 누군지 모름. 이거 또 누군지 몰라. 일단 유타 세트 나왔고 지워두고. 어머, 떨어지지 마. 올라와. 그다음에 아, 오늘도 너무 힘들어. 왜 힘든지 모르겠지만 너무 힘들어. 헐, 뭐야? 회사의 실수? 회사의 실수가 또? 나 전에 도영이 회사의 저번에 광화문에서 떴을 때였나? 회사의 실수 나왔었는데 도영이. 와, 나 회사의 실수 나왔어. 대박 아니야? 헐, 도영이 잘생겼어. 너무너무. 와, 나 회실 이번에 도영이 그 토끼 도영이? 그거 두 장 뽑은 뒤로 또 오랜만이네. 회사의 실수 잔이 두 장. 거기에 정우랑 도영이. 아, 근데 이 엽서가 진짜 예쁘다. 이게 진짜 예뻐. 도영아, 도르젠 못 보내. 도르젠 어떻게 보내. 다시 해주면 안 되나 도르젠? 아, 난 정말 도르젠이 끝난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는데 지금. 그쵸, 약간 그런 느낌? 아, 도르젠 못 보내 진짜. 다시 해 도르젠. 아, 나는 진짜 오늘 세미막공은 진짜 절대 못 잊을 것 같은데. 도영이가 너무 잘해가지고 진짜 너무 잘했기 때문에 진짜 감, 완전 눈물 줄줄 흘렸던 세미막공. 이제 누가 나올까요? 뭐야, 여기 없어? 이런. 아, 제발 그냥 한 곳에 다 같이 넣어주면 안 돼? 너무 찾기 힘든데. 오, 유타 또 나왔다. 오, 헐, 도영이 없어. 또 나옴. 다음에 태용이. 오, 잘생겼어 역시. 그리고 유타. 엽서 엽서 엽서. 저 도영이 두 개 다 나왔네. 대박 사건. 이거랑 정우 스티커랑 유타랑 태용이. 앨범 다 깎고 이제 진짜 끝. 진짜 끝 끝. 아, 이제 주얼만 오면 되는데 주얼 언제 오지? 내일 오려나? 택배 예약은 떴던데. 아, 나 진짜 기다리다 너무 지칠 것 같은데 이제. 아, 칼을 넣어놔야지. 이거 너무 와, 이거를 다 쓰네 거의 이번 앨범 사면서. 정말 엄청 많이 쓰네. 넣고 넣고 또 넣고. 진짜 거의 다 썼는데? 주얼 오면 새로 꺼내야 되는걸. 넣고 이렇게 해서 자이라 유타만 나왔고 이미 많아서 아씨, 언제 다 넣었지? 좀 빠져나와. 왜 이렇게 안 나와? 중간중간에 넣어야겠다.
아, 어제도 유타 뽑아서 여기 또 유타 있어. 마크가 여기, 유타. 아 뭐야, 웬 또 여기 있어. 그다음에 어 뭐야, 아 이건 아니고 찬이. 뭐야, 찬이 내가 어디 빼놨지? 여기 빼놨는데, 아 여기 있다. 이거랑 아 헷갈리네. 유타 아까 또 있었는데 뒤에. 그치, 되게 헷갈리네 지금. 추워. 이거 말고 아 유타 여기 있고, 아, 유타 여기 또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야 너무 많은데 지금? 어 아까 태영이 봤는데? 아 여기 있고, 재현이 있고, 정우 빼놓고, 찬이, 태영이, 유타, 그다음에 도영이는 여기 하나 더, 그다음에 재현이, 정우, 마크 끝! 이건 넣어놓고. 아 씨, 이, 이거 나중에 다 넣어놔야겠는데 더 이상 안 잠길 것 같은데 무거운데. 음, 됐고. 너무 많아. 아, 그 자랑해야지. 이주희 오 주년 홀카 짱 예쁨. 뜯어서 넣어놔야겠다. 안돼, 손톱에. 아니야, 손톱 다 넣지 마. 짱짱 예쁨. 이주희 오 주년 홀카 짱짱 예쁨. 비닐 버려야지. 안 쓰니까. 이것도 자랑해야지. 아, 간지러워. 이거는 점사님 스티커. 이것도 귀엽다요. 이미 하나는 썼고, 여기 있는 거. 다음에 더 이상 할 게 없네. 더 이상 말할 게 없는데. 네, 오피피 어디 갔지? 오피피 꺼내서 이거까지 넣고 끄겠습니다. 아, 저거 한 것도 왜 이렇게 힘들지? 쏙 들어가봐. 일단 바인더 넣어야겠다. 이렇게 앨범 끝 끝. 모두 빠이빠이. 오케이 컷! 컷 컷. 오케이 컷. 어, 이제 주월 진짜 마지막. 이제 주월이니까 진짜로 마지막. 아, 근데 여기서 세찬이 안 나오면 또 사야 되는데. 나 이제 앨범 사러 가기가 너무 귀찮고 힘든데. 아, 너무 귀찮아 앨범 사는 게. 아, 제발 여기서 세찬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당근 칼. 어, 이거 그거구나. 맨 특전. 이것도 쇼케님이랑 라코님 거 타가지고 똑같이 열 장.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장 샀으니까. 이 스티커 너무 귀여워. 넣고 단체, 유타, 재현이, 마크, 도영이, 그다음에 어. 그다음에 잔이, 해찬이, 태일이, 태용이, 정우. 중복 없이 왔습니다. 태일이부터 까봐야지. 태일이 오빠부터. 아, 다리 아파. 태일이부터. 뭐야, 이거 왜 붙어있어. 태일이부터 까볼까나. 누가 나올까? 아, 이번 주월 왜 이렇게 열기가 힘들어. 맞때는 이렇게까지 안 힘들었는데. 누가 나올까요? 누가 나올까요? 어, 유타랑 잔이. 와, 구겨졌나? 아닌가? 아니네. 유타랑 잔이. 유타랑 잔이 나왔고, 테일이, 테일이 커버에서는 아씨, 노는 게 너무 귀찮은데. 안 들어가. 그다음에 아, 들어가지도 않아. 짜증나게. 광화문에서는 잘 까졌는데. 그다음에 태용이 어디 갔지? 아, 태용이. 태용이. 이렇게 필이 안 까져. 아, 아 진짜 이거 좀 부셔먹기 쉬운 것 같아. 나도 마떼 좀 부셔먹긴 했는데 마떼는 진짜 어, 이걸 어떻게 열어야 되나 이 생각했거든. 헐! 태용이 커버에서 태용이 세트 나왔어. 대박. 태용이 커버인데 태용이 나왔어. 태용이 세트로. 대박 사건. 왜 안 들어가 또. 헐, 태용이 커버에서 태용이 세트. 예. 아싸, 한 방에 태용이 풀세트을 잘했네. 좋아, 아주 좋아. 그 다음에 잔이 어디 갔어? 아까 잔이 봤는데. 잔이, 아, 여기다. 잔이. 아, 아 제발 해찬이 거 제일 마지막에 깔 거니까. 지금 나의 순으로 까고 있어서 해찬이 제발. 아, 헐! 대박! 대박, 해찬이랑 정우 나왔어. 헐. 해찬아, 드디어 또 왔어. 와, 나 이거 해찬이 주얼 이거 처음 뽑아보는데? 광화문에서 뽑을 땐 그렇게 안 나오더니. 이씨, 우리 효자 역시 이러려고 광화문에서 그렇게 안 나왔구만. 또 안 들어가 또. 아, 나 진짜 주얼 까다 성질 다 버릴 것 같아. 어, 몰라, 대충 닫아. 아, 또 대충 닫으면 또 안 다친다. 아, 제발 이거 좀 끼우기 쉽게, 어, 열기 쉽게 좀 만들어주면 안 돼? 나 지금 돌아버릴 것 같은데 끼우다가. 아, 모르겠다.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된 거야. 대박 사건. 해찬이가 이렇게 빨리 나와주다니. 이게 무슨 일이야. 해찬이 너무 예뻐. 이제 유타 커버. 어. 이, 아우씨, 이거 또 안 열려. 아, 제발 주얼 좀 쉽게 열게, 쉽게 못 여나? 헐, 유타 커버에서는 어, 유타 커버에서 유타 세트 나왔어. 대박. 뭐야? 신기하다. 아까 태영이 커버에서는 태영이 나오더니 유타 커버에서는 또 유타가 나오네. 신기하네. 이번에 이번 거 좀. 또 안 다쳐. 또 또 또 안 다쳐 또.
자, 나 이번 앨범 깡 진짜 확실히 유타잡이다. 다음에 이제 순서대로 해놔야겠다. 단체는 마지막 가고 이제 도영이 도영이 도영이. 어, 이거 세트로 잘 넣어주네 은근히. 나 근데 세트로 뽑은 게 또 처음이야 이번에도. 이번 듀얼에서는 이렇게 아까 태영이랑 유타 세트는 또 또 안 열려 또 씨. 이번엔 누구? 헐, 태일이 세트! 헉, 뭐야? 나 왜 이렇게 세트를 잘 뽑아 오늘? 대박! 이번엔 이번에는 도영이 거에서 태일이 세트. 헉, 대박! 나 세트로 이렇게까지 잘 뽑아진다고? 이게 무슨 일이야? 도영이 세트에서 태영이라니. 아, 태일이라니. 뭐야, 도영이 커버에서 태일이 나왔어. 헐. 아, 그니까 풀 세트이 이렇게 쉬운 거였어? 와, 뭐야? 아, 대박, 대박이다. 와, 이러면 점점 기대를 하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재현이. 이제 누구 나올까? 아이고야. 아, 진짜 여기 졸라 빡세 진짜. 다음 주부터 좀 발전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뭐야? 헐, 정우. 헐, 나 이 정우 처음 뽑아봐. 정우랑 태일이 컴포. 이거 예쁘다 정우. 잘 나왔네. 이번에 그냥 앨범도 그렇고 듀얼도 그렇고 정우 포카가 진짜 미쳤다. 장난 아니네. 어씨, 좀 들어가줘. 왜 한 번에 안 들어갈까? 아, 됐다. 이제 이열 정우 많이 나왔네. 정우 많이 많이네. 아, 이제 정우 커버. 아, 이렇게 여기가 너무 힘들어 오늘따라. 아, 제발 해찬아 컴포 하나만 더 나와주면 돼. 어, 뭐야 정우? 정우 또 나왔어. 정우 커버에서 마크 컴포랑. 뭐야? 어떻게 정우 커버에서 정우가 나와? 이럴 수 있어? 대박. 무슨 일이야? 와, 대박이다. 와, 정우 커버에서 정우가 나왔어. 이게 무슨 일이야? 대박. 와, 씨. 이제 넣, 이걸 넣고 다음에 이제 마크 거. 이제 마크 마크 진짜 잘 나왔다. 하지만 해찬이 컴포가 하나 더 안 나왔다는 점이. 마크 커버. 어머머머, 다 부수겠다. 뭐야? 아, 왜 안 되죠? 재현이 나왔다. 나 이거 재현이 없는데. 유타 컴포랑. 대박. 와, 나 오늘 앨범 깡 뭐야? 장난 아니다. 나 재현이 없었는데 갖고 싶었는데. 근데 이거 좀 너무 어두, 어둡지 않나? 좀 이건 좀 너무 어두워. 왜 이런, 왜 이걸 굳이 select한 거예요 회사는? 잘생겼지만 어둠 속에도 빛나는 외모지만 해찬이 컴포 하나만 더 나와주면 좋겠는데 이미 하나 있긴 하지만 일단 그래도 셀포가 하나 더 나와줬으니 다행이긴 한. 안 그러면 진짜 더 사러 가야 한다고 귀찮아 죽겠는데. 아, 이거 봐. 또 이상하게 들어. 지금 난리 났어. 아우 정말 좀 발전을 할 수 없니? 이제 해찬이 커버다. 대망의 대망의 해찬이 커버. 아, 여기 힘들어. 뭐야, 부셨어. 뭐 일상이지 뭐 또 부시는 건.
누굴까요? 헐, 도영이랑 정우. 아, 도영이 이거 있는데. 정우, 어, 정우 컴포 진짜 많이 나왔다. 아, 해찬아, 너 왜 컴포가 없어? 너 나와야 하는데. 아씨, 씨디 부셨어. 짜증나네. 아씨가 안 나왔네. 다시 열어. 도영이 진짜 예쁘지? 저거 진짜 예뻐. 나, 나는 그때 광화문 갔다가, 광화문 갔을 때 안 나와가지고 교환해서 구하긴 했는데 또 나와주면 나는 thank you지. 원래 최, 최애야 차이는 많이 많이 나오면 좋으니까. 이제 라스트 단체. 아, 너무 힘들어. 이제 진짜 마지막 라스트. 아, 진짜 안 열려. 아씨. 누가 나올까요? 누가 나올까요? 어? 헐! 대박! 해찬이 컴포랑 도영이 나왔어. 대박! 해찬이 두 장씩 모았당. 예! 신나 신나. 그럼 도영이 일단 정리하고. 대박이다. 해찬이 경 나왔다. 야싸. 앨범 지금 안 사도 된다. 이제 리팩 사야 되는 말이야. 리팩 사려면 또 돈 아껴야 돼. 카드값 아껴야 돼. 씨, 다음 달 카드값이 얼만데. 아, 해찬이 역시 우리 효자는 집에 오려고, 집으로 직접 찾아오려고 안 나온 거였어. 대박이야. 진짜 잘 나왔다. 자, 일단 정리를 해보면, 아, 이 포스터도 너무 짐이야. 아, 씨, 포스터 때문에 불안해. 포스터를 빼놔야겠다. 아, 으아. 아, 정말 집에 포스터 쌓여만 가고 있는데 지금. 진짜 올해가 살면서, 아, 진짜 너무 미안해. 아니, 에스엠은 진짜 일 년에 정기적으로 나무 심는 거 해야 된다니까. 이렇게 많은 종이를 쓰면서 앨범도 그냥 큐알로 해주면 안 돼? 이제? 큐알에 할 시대가 왔잖아 이제. 큐알 얼마나 잘 돼 요즘. 막 없지. 짜증나 앨범. 진짜 너무 많이 돈이 많이 들어. 왜 색깔이 왜 이렇게 달라 또? 왜 애들 컴포마다 색감이 다 다르지? 이 차, 근데 나 이 차 생각보다 잘 지나가가지고 생각보다 잘 지나갔어 무사히. 근데 그 뭐냐, 막 애들 보면은 이 차도 너무 아파가지고 힘들어하는 애들 많더만 지금. 태용이 놔둘 데가 없네. 여기 놔두고 유타랑 자니가 놔둘 데가 없네. 해찬이 일로 와야겠다. 나름 성공적 앨범깡. 맞아, 해찬이 나왔으니까 아싸, 나 두 장씩 모았다. 이, 이제 진짜 이번 앨범 앨범 깡은 끝이다. 아, 진짜 앨범 깡 너무 힘들었어. 아, 진짜 힘들어 힘들어. 앨범 깡 할 게 못돼. 태희 세트 있고 정우 세트 있고 태용이 세트 있고 따, 어, 다른 애들 없네. 아, 내가 재현이 콤포가 나왔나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뭐 나왔겠지 뭐. 아니면 구하면 되고. 어쨌거나 매우 성공적인 앨범깡. 아, 씨, 엠디 랜덤. 아니, 엔씨아이티 그거 왜 굳이 랜덤을 하는데. 아니, 그 한 팩에 랜덤 세 개잖아. 말이 돼? 이건 아니지. 무슨 랜덤 세 개나 해. 나 지금 맛부터 지금 해표까지 해서 지금 랜덤만 지금 오질나게 하고 있는데. 아, 마시랑 해표, 해표 내가 얼마 전 더 저번 주에 끝났나? 그랬는데 다시 또 굿즈 시작이라니. 아, 랜덤 누가 시켰어 에스엠에서. 짜증나. 앨범 포카만 랜덤 하면 됐지 뭘 엠디까지. 저는 후드랑 아니다, 머그컵 빼고 다 샀어요. 아까 알람 맞춰놓고 일부러 까먹을까봐. 그래서 세 시 되자마자 호다닥 들어가가지고 일 차로 다 샀쥬.
아, 좀 웃긴 게 지네가 한 달 전부터 홍보해놓고는 왜 물량은 좀 좀 따로 뽑냐고 매번 짜증나게. 진짜 어이없어. 그딴 식으로 할 거면 한 달 전부터 홍보를 왜 했냐고. 의미가 뭐가 있어. 아 정말 너무 힘들어. 이렇게 넌 일로 가고 이거를 일로 옮기고. 아무튼 정말 와, 유사 세트가 두 개가 됐네. 태용이 세트, 정우 세트. 아 이제 골수 음중하네. 모두들 음중도 재밌게 보고 오늘 주말도 잘 보내시고 빠이빠이 빠이빠이. Good good 빠이빠이. 오케이 컷. 오늘은 제가 요즘 푹 빠져있는 네일 팁 이제 또 왕창 사가지고 왔는데요. 같이 한번 뜯어볼게요. 그래서 막 네일 가기 너무 귀찮고 일단 그게 시간이 너무 많이 되잖아요. 진짜 한 세 시간 기본 앉아있어야 되고 근데 그럴 자신이 이제 없는 거예요. 코로나가 심해지니까 이제 또 겁나기도 하고 더. 그래서 그냥 이거 네일 팁을 사보자 하면서 이제 사봤거든요. 그래서 한 두 번 써봤는데 생각보다 잘 붙어있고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또 신상도 나왔길래 원래 써봤던 거랑 신상이랑 <clears throat> 왕창 사봤습니다. 진짜 많다. 이게 이제 prep pad plus라고 이제 네일 이거 팁 붙이기 전에 쓰는 건데 이게 확실히 그냥 안에 들어있는 것보다 좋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쓰기 전에 이렇게 딱 이렇게 유분, 유수분 제거하게 닦고 붙여주면 이게 또 더 잘 붙게 해주는 그런 거더라고요. 그래서 꺼내볼게요. 아, 너무 많은데? 이게 여섯 개를 샀나? 여섯 개 샀나? 여섯 개를 제가 샀는데 이게 하나를 더 넣어줬을 거예요. 이게 육 플러스 이였나? 여섯 개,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산 거, 이게 아마 사은품 받은 걸 거예요. 제가 웨딩싱어, 제가 웨딩싱어, 오즈, 러브미, 스카이슈가, 스위밍, 베이, 캔디레드 이렇게 받았는데 이게 아 이것도 사은품 주신 거네요. 그럼 제가 산 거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고 나머지 요 두 개가 사은품 받은 거. 여기 다섯 개가 제가 산 거고 요 두 개가 사은품으로 받은 거. 그래서 요거 웨딩싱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면은 되게 예쁘죠? 진짜 그냥 네일 젤 네일 받은 것 같은 그런 이제 느낌처럼 이렇게 큐빅도 다 있고, 그래서 이렇게 총 사십 개 들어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이런 prep pad, 일반 그냥 prep pad가 두 개 들어가 있고 네일 화일 작은 게 들어가 있고 이제 나중에 제거할 때 쓰는 우드 스틱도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쓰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웨딩싱어 사봤고 오즈 이거는 이제 가을이, 가을 겨울이 다가오니까 에프더블유 시즌 맞춰서 신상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사봤는데 이 나비가 너무 예쁜 거예요. 요 나비들이 진짜 너무 예뻐서 이것 때문에 샀고요. 요거 똑같이 구성품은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 있고 요거, 요것도 샀고요. 그다음에 러브미 이것도 그냥 요 큐빅, 요 하트 큐빅 모양 예뻐가지고 나중에 붙여서 요 하트 딱 붙게 붙이면 예쁠 것 같아서 요것도 사봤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써볼 거고, 아 그리고 이게 사십 개 들어가 있고 열여섯 가지 사이즈가 있어가지고 모든 사람 네일에 잘 맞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스카이 슈가, 이건 저번에 썼던 거. 이게 생각보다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뭐 에프더블유 시즌에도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사봤고요. 그 다음이 베이. 이것도 제일 최근에 썼던 거. 이게 하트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썼는데 생각 처음에는 아 나랑 내 손에 별론가? 좀 뭐 색깔이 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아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샀고, 그 다음은 사은품 넣어주신 거. 이게 Swimming. Swimming인데 이게 여름에 쓰면 될 것 같아요. 에프더블유 시즌 쓰기엔 좀 추워 보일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뭐 봄이나 여름에 한번 써보는 걸로. 그 다음에 캔디 레드, 이것도 넣어주셨는데 이것도 스퀘어 타입. 이거 둘 다 스퀘어 타입이에요. 이것도 완전 쨍한 레드. 또 제가 좋아하는 레드라서 원래 또 스퀘어를 제가 잘 안 하긴 하는데 이것도 한번 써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모양이 제가 요즘 빠진 코핀, 코핀 모양이라고 이제 약간 둥글면서 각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요걸 사봤어요. 그래서 제가 산 게 요게 Love Me, 그다음에 요 블랙 나비가 있는 게 오즈, 그다음에 요 큐빅이 있는 게 웨딩 싱어, 그다음에 요 파란색 글리터가 스카이 슈가, 그다음에 요 하트가 베이 해서 총 다섯 개 사고 이렇게 두 개는 사은품을 받은 거. 이렇게. 요거 지금은 뭘 쓸까 고민인데 사실 요게 제일 끌리긴 해. 이게 진짜 예뻐가지고 이걸 먼저 제일 담았었어서 그래서 이걸 써볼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이게 예뻐가지고 이 나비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실물이 진짜 더 예뻐서 요거 한번 나중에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요 언박싱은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뭉이가 열심히 달려오고 있다. <laughs> 아, 발, 발 출연. <laughs> 그치?
어, 언니 예쁜 신발 신었네?
새 신발 신었지롱.
아, 오늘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야, 빨리 불어!
바로 터지는 거 아니야? 당연하지. 바보야, 빨리 불어. 생일 축하해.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야, 완전 속았지?
어?
완전 속았지?
와!
<laughs>
언니, 아, 진짜 개구리야, 이러고 언니한테 말 안 했나? 그래도 언니한테 방금 말하려 했거든.
아, 뭐라고?
어? 아, 써니 언니 어쩌고저쩌고 했네.
언니랑 다 이미 얘기했지. 바보야.
아, 진짜?
어, 너랑 너, 너한테 얘기하기, 얘기하고 나서 나한테 얘기했거든.
어. 아, 진짜?
응. 그럼 언니 있다. 언니가 미리 만나자 이제 이렇게 응, 그래서 여기서 봐서.
아, 아, 진짜 언니 이렇게 왔어?
응. 나 그래서 늦춘가 한 시까지 하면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나 진짜 몰랐어!
바보야!
아, 진짜 속았지? 어제 어제 친구랑 싸웠단 말이야.
성공적으로 뭉이 속이기. 예.
크로플. 아니, 나 오늘 약간 목걸이 안 하고 와서 약간 허전했는데? 아주 딱이네요. 감사합니다. 나 목걸이 안 하고 왔어요. 해찬이 언니가 주는 목걸이.
예, 맛있겠다. 맛.
써니 언니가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해찬이도 많이 먹어.
<laughs> 오늘 뭉이 생일 기념.
해찬이도 좋아하고. 맞아.
예, 생일 축하해. 너 뭐하니? <laughs> 새우볶음밥.
이거 봐. 야, 왕큰 버섯 먹어서 위근.
예, 저거는 파스타.
이거 서비스로 줬어. 나 많이 써서 그래.
어, 그렇네, 두꺼봐.
<laughs> 봐.
맛있게 먹자. 냠냠냠냠냠. 이거는 블루베리. 이거는 티라미수.
아니, 너무
아메리카노까지. 그리고 여기.
아, 그래? 내가 너무 누르게 먹어. 구멍이.
네.